사장님.
오, 둘이 다 똑같이 synchronized swimming.
우와, synchronize. 우와, 이야, 쟤는 진짜 뭐야.
Synchronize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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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쟤, 쟤네들, 저, 저기 뭐야. 어.
아니, 어디에서 나올지 몰라가지고 어떡해.
오, 물 몰아가 치는 대로 나오겠지. 이야, 우와. 어머야, 완전 제 수영 완전 선수다, 얘. 안 나왔어, 이제. 어, 저 둘이 나왔어. 저 그때. 우와, 어머, 진짜 수영.
오늘은 운이 좋습니다. 잠수부가 잡혔어요.
아, 제가 잠수부예요?
어, 네.
오,
아, 저거는 날개를 말리기 위해서 하는, 하는 장면이랍니다.
얘는 날겠지?
네.
얘네들은 저기 뭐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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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오,
우와, 대박인 대박이네, 진짜. 흥분되네.
오, 오, 오.
우와, 우와. 우와, 우와. 말려봐.
아니, 조금 찍고 난 다음에. 오늘은 홀로 외로이 서 있네요.
야,
어디로 날아갈까요? 오늘도 명장면이 찍혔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도 기대됩니다. 오늘은 역시 좋은 날입니다. 나는 못 잡았는데. 어? 어디까지 날아갔어? 어?
저기 날아오고 있어요.
어, 얘는 뭐야 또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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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, 오늘 맑은 하늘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
대박이야.
어떡하라고? 우와, 우와, 또 멋있어. 우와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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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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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우와.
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오, 오, <laughs> 오. 야, 오늘 우리를 축복해줍니다. 오, 제 잠수부 날아간다.
어디 누구?
잠수부, 잠수부.
잠수부 어디서 뭐?
오, 지금도 날아가.
날아가 어디가? 또 온다, 다시 날라온다, 날라온다, 날라온다. 어, 어디 갔어? 어, 어디 갔냐?
여기.
어, 있는데 못 잡았어. 어, 너무 크게 잡았나 봐.
오,
이거 어디 갔냐?
오, 대박이다. 백로가 갑자기 우리 옆으로 날아왔어요.
아, 이제 보인다. 아, 못 찾아가지고. 아, 아파트. 어, 또 다시 들어오는 거야. 어디 가버렸지?
몰라.
어디 갔어? 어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아, 여기 앞에 있다니까.
예.
아, 놓쳤습니다.
이 아가씨 안 잡.
저는 우리의 인기 스타 백로를 잡으려 합니다.
아, 우와. 어, 얘 또 있네. 얘 또 날려, 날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백로야?
음?
백로!
소리 지르지 말아요.
아, 아, 너 좋겠다.
어우, 어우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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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자그마한 날개짓만 해도.
아, 야, 우리는 흥분된다. 어, 발 색깔이 다르다.
<laughs>
제, 저기, 혹시 추워서 혹시 발장갑 꼈나?
어, 그러네.
어?
그 검정부리 백로라고.
검정부리 백로야?
음.
아, 근데,
어제 우리가 찍은 거는 황색, 황색부리 백로.
아, 아, 세상에.
음.
야, 오늘 안 나왔으면 어떡할 뻔했어. <laughs>
살살 가볼게요. 살금살금, 살금살금 가볼게요. 조심하세요. 넘어집니다.
검정부리 백로예요. 먹잇감을 찾아 슬슬 움직이고 있습니다. 청계천에 백로 친구가 되어버렸어요. 얼마나 예쁜지. 물 색깔이 백로하고 딱 어울려요.
이게 화면이 안 터지는데 또 다시
얼마나 푸른색이에요. 아주.
터지지가 않아.
아까는 검정 부리에 검정 발이었, 어, 발 모양이었었는데 황색으로 바뀌었어요. 다른 백로일까요?
좀 더 찍다 갈까?
응.
앞으로 좀 걸어갈 것 같지 않아?
날아갈 수 있어.
걸어가!
그냥 가만히 놔둬.
얘는 좀 작은 애야.
응.
오늘은 하나 혼자 있네. 청둥오리도 없네. 애들 하나도 없네.
오늘은 없네.
앞으로 걸어갈 거다. 앞으로 걸어간다. 그렇지. 잘 간다. 옳지. 아유, 야, 어쩌버려. 아, 오늘은 좋은 날. <laughs>
맨날 맨날 좋은 날이지요.
그러죠.
오, 오.
저뜨다 똥차가. 아, 서로 들어가 버렸네.
오늘은 날씨가 꽤 쌀쌀해요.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 같아요.
벌써 알아채고 도망가지 않니?
야우! 검정부리 백로예요. 칙칙.
여기가 엄마하고 아기 백로가 출범했던 곳인데요. 오늘 또 역시나 와보니 엄마 백로가 있네요. 요즘 백로 보는 재미로 매일 와서 백로와 이야기를 한답니다. 오! 여기에 먹잇감이 많은가 봐요. 여기만 오면은 백로 친구를 만날 수 있답니다. 멀리 날아간 저기 백로가 보이시죠? 아빠 백로인가 봐요. 와, 오늘 청계천 바람이 매섭게 불어오고 있습니다.
오, 예. <laughs> 날개짓이 정말 예술입니다. 예술. 한 화면에 담으라고 옆으로 날아왔어요. 와. 아, 우리 쪽으로 가까이 날아왔어요. 오, 먹잇감을 잡았네요. 계속 쪼우고 있습니다.